안녕하세요. 저는 WOOWA NLP 프레임워크를 활용한 자연어 처리 서비스 적용이라는 주제로 발표를 맡게 된 데이터 사이언스 팀 소속 김동환이라고 합니다. 네, 목차에 대해서 먼저 간략히 보겠습니다. 네, NLP가 생소하신 분들이 있을 것 같아서 NLP 기본 개념에 대해서 간략하게 짚어드리고 이 NLP 기술을 활용한 프레임워크가 어떤 의의가 있는지 설명드리고 이 NLP 프레임워크를 활용해서 현재 어떤 서비스 기술이 적용이 가능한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서비스 기술들을 추가 적용할 예정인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서비스 기술들 중에서 저희 현업 실무에 적용해서 성과를 거둔 사례에 대해서 대표적으로 한 건에 대해서 설명드리고 발표를 마치고자 합니다. 저에 대해서 간략하게 소개드리면 저는 이제 데이터 서비스실 사이언스 팀 소속의 data scientist고요. 네. NLP 연구 개발을 집중적으로 업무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NLP 기본 개념에 대해서 이제 본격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NLP란 영어로 이제 Natural Language Processing의 약자인데요. 한국말로 자연어 처리라고 하죠. 컴퓨터가 자연어를 이해해서 어떤 문제를 해결할 수 있도록 하는 기술입니다. 그래서 NLP 학습 모델은 텍스트의 embedding 값을 활용해서 목적하고자 하는 값을 예측하도록 훈련한 모델을 말하고요. 그래서 이제 embedding이라 하면 텍스트를 수치, 벡터화하는 기술을 말합니다. 네. 이 embedding 벡터에는 텍스트의 의미 정보와 문법적인 정보가 담겨 있습니다. 컴퓨터는 사람처럼 텍스트 글자들을 읽을 수가 없기 때문에 컴퓨터가 이해할 수 있는 수치로 만드는 과정이 필요한 것입니다. 이렇게 embedding을 할 수 있는 모델을 이제 언어 모델이라고 하고요. Language model 영어로 하고 줄여서 LM이라고도 많이 표현합니다. 그리고 이 embedding 언어 모델을 규모를 좀 많이 키워서 성능을 좀 극대화시킨, 업그레이드 시킨 모델을 거대 언어 모델, 이제 영어로 Large Language Model, 줄여서 이제 많이들 들어보셨던 LLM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이 NLP 학습 모델의 대표적인 사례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분류 모델은 입력값이 김치찌개가 맛있다라는 입력이 들어왔을 때 카테고리 값인 긍정 혹은 부정 중에 해당되는 긍정이라고 분류를 해주는 그런 학습 모델이 되어 있고요. 생성 모델은 동해물과 백두산이 라고 입력값이 들어왔을 때 이어지는 텍스트인 마르고 닳도록 이라는 텍스트로 생성해주는 학습 모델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이제 구두로 설명드렸던 이 개념에 대해서 그림으로 간략하게 정리하겠습니다.
LM 또는 LLM은 언어 모델, 거대 언어 모델은 텍스트를 의미 정보가 담긴 벡터로 반환하는 모델이라고 이해하시면 되겠고요. 이 언어 모델을 NLP 학습 모델 내부에서 갖고 있고 뒷단에는 task를 수행하는데 처리를 하는 task head layer를 짧게 두면 NLP 학습을 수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측 그림에서 김치찌개가 맛있다라는 입력이 들어왔을 때 task를 수행해서 분류값인 긍정을 추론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에서 이 NLP 기술 활용한 프레임워크의 의의에 대해서 크게 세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배민 corpus로 자체 구축한 언어 모델을 활용한다는 점이 되겠고, 두 번째는 저희가 task가 반복되는데 이 반복적인 task를 빠르게 구현하고 서비스 적용까지 쉽게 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마지막으로 세 번째는 LLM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이 있습니다. 먼저 첫 번째, 자체 구축한 언어 모델을 활용한다는 점을 구체적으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배민 corpus로 저희가 자체 pre-train한 모델인데요. 여기서 이제 corpus라 하면 다른 말로 말뭉치, 좀 더 풀어서 설명드리면 대량의 텍스트 데이터를 의미합니다. 이 대량의 텍스트 데이터를 언어 모델이 학습함으로써 그래서 텍스트 안에 내포되어 있는 의미 정보, 특히 도메인 지식을 학습할 수 있는 것인데요. 그래서 배민 corpus로 자체 사전 학습한 언어 모델은 배민 도메인 지식을 내포하고 있기 때문에 이 배민 도메인 지식을 활용해서 효과적으로 모델링을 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두 번째, 반복적인 task를 빠르고 간편하게 구현할 수 있는 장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희 프레임워크는 PyTorch Lightning 기반의 high-level 인터페이스로 만든 모듈로서 간결하고 정돈된 코드로 구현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텍스트 분류, 뭐 회귀, 생성 등 굉장히 다양한 task를 구현할 수 있도록 저희가 개발했고요. 실제로 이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저희 한 명의 개발자가 기존 방식으로였다면 세 가지 프로젝트를 2에서 3개월 정도 개발해야 되는 상황이었습니다. 근데 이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EDA부터 POC까지 단 2주 만에 완료한 사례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LLM의 효율적 활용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ChatGPT뿐만 아니라 Llama 2 같은 오픈 LLM을 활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고, LLM의 활용에는 크게 두 가지 갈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제 domain adaptation이 있게요. 두 번째는 prompt engineering인데요. Domain adaptation은 도메인 지식을 담은 텍스트를 학습해서 도메인 지식에 특화된 LLM을 활용할 수 있다는 것이고, prompt engineering은 프롬프트를 구조화시켜서 원하는 답변을 효과적으로 얻는 기술을 말합니다. 이 두 가지 측면의 장점을 모두 모두 담아낼 수 있게 저희가 개발하고 있고 일부 기능 개발 예정입니다. 네, 여기까지 프레임워크 의의에 대해서 살펴봤고, 이어서 지금 현재 프레임워크를 통해서 적용 가능한 서비스 기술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는 custom 데이터로 학습 및 추론하는 기능이고요. 이제 언어 모델을 가지고 custom 데이터, task에 맞는 데이터를 학습해서 NLP 학습 모델을 얻고 이 NLP 학습 모델로 추론까지 하는 기능입니다. 일반적인 기능이라 할 수 있겠고, 두 번째는 아예 저희가 NLP 학습한 모델을 제공해드리고 이 모델을 바로 갖다 써서 추론할 수 있는 학습 모델 기반 추론 서비스입니다. 네, custom 데이터 기반 추론 및 학습 및 추론에 대해서 기술 목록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크게 전처리와 학습 추론 task 부문이 있고요. 전처리에는 유사질의 생성과 번역, 그리고 학습 추론 task에서는 텍스트 분류, 회귀, 생성, 질의응답, 그다음에 문장 간 유사도, 개체명 인식, semantic 검색, 또 마지막으로 아까 말씀드렸던 domain adaptation, LLM 모델을 도메인 corpus에 적응적으로 학습하는 기술까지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전처리의 유사질의 생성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유사질의 생성은 입력 텍스트와 의미적으로 유사한 텍스트를 생성하는 기능이고요. 저희가 NLP에 활용하는 주로 텍스트 데이터를 증강하는 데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화면에 보이신 대로 말풍선의 예시 문장인 계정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싶어요 라고 예시 문장이 들어오면 저희 framework 내부에 ChatGPT generator 모듈을 통해서 비밀번호를 변경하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하나요? 라고 의미적으로 유사한 문장의 목록들을 생성해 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겠습니다. 이어서 번역 기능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번역 기능은 입력 텍스트를 원하는 다른 대상 언어로 번역하는 기능인데요. 구글 Trans 혹은 DeepL 라이브러리 중에 선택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예시 문장을 보시면 Prawn biryani milk box please 라고 입력 텍스트가 들어오면 translator 모듈에서 저희 원하는 대상 언어를 한국어로 설정한 상태에서 반환하는 값은 새우 비리아니 도시락 주세요가 되겠습니다. 이어서 학습 및 추론 task에서 텍스트 multi-class 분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력 task가 들어왔을 때 그 입력 task가 해당되는 여러 카테고리 값 중 하나의 카테고리 값을 분류하는 기능이고요. 그래서 예시 문장을 보시면 김치찌개가 너무 맛있었다, 계란말이도 너무 좋았다 라고 입력이 들어왔을 때 이 문장의 카테고리 값, 긍정, 부정, 중립 중에 해당되는 긍정 값을 예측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방금 설명드렸던 이 기능에 대해서는 코드 흐름에 관련해서 구체적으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NF framework 내부에서 get tokenizer 부분이 텍스트를 의미의 최소 단위인 토큰 단위로 분할하는 tokenizer를 준비하게 되어 있고요. Get pre-trained model을 통해서 사전 학습한 언어 모델을 준비합니다. 그리고 text CLF dataset을 통해서 훈련set, 검증set, test set 데이터를 준비합니다. 이렇게 준비한 tokenizer와 언어 모델 데이터를 load해서 text CLF trainer에서 fit을 통해서 훈련을 수행하게 되고 save checkpoint를 통해서 훈련한 checkpoint 모델을 저장합니다. 이 저장된 모델을 load해서 text CL predict 모듈에서 predict method를 통해서 추론을 수행하게 됩니다. 이 흐름에 대한 코드 예시를 살펴보겠습니다. 앞서 설명드렸던 여러 함수, method, 클래스 해당되는 부분을 파란색 하이라이트로 표시해 놨는데요. 이런 식으로 뭔가 정형화되고 통일된 코드, 뭐 간결한 코드로 구현할 수 있다는 장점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multi-label 텍스트 분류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전에는 텍스트가 소속되는 카테고리 값이 여러 개 중에 하나였다면 이번 multi-label은 여러 개의 카테고리에 동시에 소속될 수 있을 때 사용하는 기능인데요. 입력 텍스트를 보시면 김치찌개가 너무 맛없어서로 시작하는 텍스트가 입력이 된다고 했을 때 text CL predict 모듈이 toxic, obscene, threat, insult, identity 이렇게 텍스트의 독성에 관련된 카테고리 값에 대해서 분류하는 task인 것입니다. 이 독성 카테고리 값은 동시에 여러 개 소속될 수 있는 것이고요. 그래서 그 소속되는 정도에 따라서, 해당되는 정도에 따라서 0부터 1 사이의 스코어 값으로 반환하게 됩니다. 네, 이어서 텍스트 회귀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전처럼 여러 개의 카테고리 중 끊어지는 카테고리 중 하나를 분류하는 것이 아닌 뭔가 이어지는 타겟 값을 예측하는 회귀 예측 task가 되어 있고요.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지금까지 먹었던 탕수육 중에 제일 맛있네요 라고 입력 텍스트가 들어왔을 때 task는 긍정 스코어 0부터 1 사이의 스코어를 예측한다고 하고 이제 task에서 반환되는 값은 0.93, 즉 어느 정도 긍정적인 스코어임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텍스트 생성 기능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입력 텍스트를 기반으로 응답 텍스트를 생성하는 기능이고요. 예시로 요약이라든지 번역 혹은 생성형 질의응답 등에서 활용할 수 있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언어 모델 중에 인코더 디코더 모델, 특히 BERT, 뭐 T5 같은 언어 모델뿐만 아니라 요즘 핫한 Llama 2 등의 open LLM 기반으로도 학습하고 추론할 수 있도록 구현해 놓았습니다. 그래서 예시 텍스트를 보시면 머신러닝이 무엇인지 설명하세요 라고 입력이 들어왔을 때 TextGen predict 모듈에서 머신러닝은 데이터를 분석하고로 시작하는 응답 텍스트로 반환해 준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질의응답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질의응답은 단락이 있고 사용자 질문이 있을 때 이 사용자 질문에 해당되는 단락의 답변에 해당되는 단락의 부분을 추출해내는 task입니다.
자, 해당 기능의 예시를 보시면 햄릿의 배경이 되는 왕가는 라는 입력 텍스트가 주어졌을 때 단락은 햄릿의 배경은 12세기 덴마크 왕가이며 이 중에 답변에 해당되는 덴마크라는 부분을 추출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문장 간 유사도 기능을 보시면 두 개의 입력 문장이 주어졌을 때 두 문장 간의 유사도 스코어를 반환하는 기능이고요. 1에 가까울수록 유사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벡터 기반으로 유사도를 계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시 문장을 보시면 첫 번째 문장은 주문 취소 어떻게, 두 번째 문장은 주문 취소하는 방법은 이렇게 들어왔을 때 두 문장 간의 유사한 유사도인 0.93이라는 스코어를 반환해서 두 문장 간에 다소 유사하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네, 이어서 개체명 인식 기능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입력된 텍스트 안에 개체명 텍스트들을 예측하는 것인데요. 개체명이라 함은 어떤 카테고리 속성 값에 해당하는 단어 혹은 단어 묶음을 의미합니다. 예시로 살펴보시면 김연아는 이번이 시니어 데뷔 이후 두 번째 종합 선수권 대회다라고 입력이 들어왔을 때 김연아는 person 사람, 두 번째는 넘버 수치, 종합 선수권 대회는 이벤트 행사로 카테고리 값, 속성 값에 해당하는 개체명 텍스트들을 예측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어서 semantic 검색 기능을 살펴보겠습니다. 검색 풀에 텍스트 목록이 있고 입력 텍스트가 주어졌을 때 이 입력 텍스트와 가장 유사한 검색 풀 내에 있는 텍스트 top K개를 검색해내는 기능이고요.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배달팁 변경 방법은 이라고 입력이 들어왔을 때 검색 풀이 포장 주문도 할인이 되나요? 배달팁은 어디서 변경하나요? 등등의 텍스트 목록이 있다고 한다면 결과적으로 top K개, 여기서는 top 1개를 검색해서 가장 유사한 배달팁은 어디서 변경하나요를 반환하게 됩니다. 네, 마지막으로 LLM 모델 기반으로 도메인 corpus의 adaptation에서 학습하는 기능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이제 Llama2 등의 오픈 LLM을 아까 말씀하신 대로 자체 도메인 corpus로 추가 사전 학습하는 기능인데요. 아까 두 가지 갈래 중에 prompt engineering이 아닌 domain adaptation 갈래에 해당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네, 이어서 NLP 학습 모델을 제공한 모델을 바로 추론 서비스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런 기술 목록들에 대해서 세 가지 정도 살펴보겠습니다. Embedding 추출, 띄어쓰기 보정, 감성 분석입니다. 먼저 embedding 추출을 살펴보면 입력 텍스트가 들어왔을 때 입력 텍스트에 의미 정보를 담고 있는 embedding 벡터를 반환합니다. 해서 이 embedding 벡터를 검색이나 ML 모델의 feature로 사용할 수도 있겠고 벡터 간의 유사도를 통해 유사도 계산 등에도 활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예시를 보시면 문장에서 embedding feature를 추출하는 task입니다 라고 입력이 들어왔을 때 Baemin inference 모듈에서 task를 embedding으로 설정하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벡터 값을 반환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 띄어쓰기 보정 모듈인데요. 입력 텍스트가 띄어쓰기가 잘 안 된 상태에서 띄어쓰기가 잘 된 텍스트로 반환해주는 기능입니다. 예시에서 음식에서 머리카락 나왔음이라는 띄어쓰기가 잘 안 된 입력 텍스트가 들어왔을 때 저희 Baemin inference task auto space로 설정해주면 그림에서 보시다시피 띄어쓰기가 보정된 텍스트로 반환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감성 분석 기능입니다. 저희가 사전에 NLP 학습한 감성 체계는 긍정, 부정, 중립 세 가지 체계입니다. 그래서 입력 텍스트 중에 입력 텍스트가 들어왔을 때 세 가지 감성 체계 중에 해당되는 하나의 감성을 분류해내는 기능입니다. 예시를 보시면 맛은 있는데 양이 작아요 입력이 들어왔을 때 task를 sentiment analysis로 설정해주면 결과값인 mixed, 즉 중립이라고 분류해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적용이 가능한 서비스 기술들 목록에서 살펴보았고, 다음으로는 어떤 서비스 기술들이 추가적으로 적용될 예정인지에 대해서 크게 두 가지에 대해서 말씀드리려 합니다. 하나가 이제 RAG 기반 서비스가 되겠고, 두 번째는 에이전트 기반 서비스가 되겠는데요. 이 두 서비스는 아까 그림으로 보였던 LLM의 활용의 갈래, domain adaptation이 아닌 prompt engineering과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먼저 RAG 기반 서비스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RAG라 함은 영어로 Retrieval Augmented Generation의 약자로서 무언가를 검색하고 검색한 걸 바탕으로 어떤 걸 증강을 해서 그 증강된 내용을 바탕으로 생성한다는 것인데요. 다시 말해서 사용자가 입력한 것을 바탕으로 외부 데이터를 검색하고 이 외부 데이터로 프롬프트를 증강해서 증강된 프롬프트로 효과적인 답변을 유도하는 기술입니다. 예시로 위키 문서 기반 RAG 생성형 질의응답 서비스를 들 수 있는데요. 이 도표에서 보시다시피 사용자 문의가 들어오면 이 사용자 문의와 가장 유사한 위키 문서를 top K개를 검색합니다. 그 위키 문서에 있는 텍스트들을 프롬프트에 반영해서 그 반영한 증강한 프롬프트를 LLM이 입력값으로 받아서 효과적인 올바른 답변을 생성할 수 있도록 유도하는 것입니다. 이거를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이제 맨 코드의 맨 윗줄에 question 부분에 보면 데이터 사이언스 팀의 ground rule에 대해 설명해줘 라고 입력값이 있는 것을 보실 수 있겠는데요. 이 질문과 가장 유사한 위키 문서를 페이지 단위로 검색해 옵니다. 그래서 여기 화면에 노란색 아래쪽에 있는 노란색 박스에 페이지가 3개 정도 검색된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 top K개의 페이지에 있는 텍스트들을 프롬프트에 반영해서 그 증강된 프롬프트로 LLM이 생성한 결과 가운데 빨간색 박스처럼 ground rule은 데이터 사이언스 팀으로 시작하는 저희가 유도하는 올바른 답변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어서 에이전트 기반 서비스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에이전트란 주체적으로 어떤 주어진 자원을 바탕으로 작업을 수행할 수 있는 개체를 말하고요. 에이전트마다 갖고 있는 skill set을 바탕으로 해결 과정을 설계, 계획하는 것부터 작업을 하나씩 수행해서 결과적으로 목표를 달성하는 그런 프로세스를 자동화하는 기술을 담은 서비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시로 뉴스 동향 리서치 에이전트 서비스가 있겠는데요. 그래서 첫 번째 단계에서는 할 일 목록을 계획합니다. 해결 과정을 설계하는 것이죠. 그래서 예를 들면 할 일 목록에는 검색, 요약, 그 요약된 정보를 최종 리포트를 작성하는 일도 있겠고요. 그래서 웹 검색에서 scrape하는 일과 scrape한 내용을 요약하는 일을 순차적으로 반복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충분한 정보가 모였다고 판단하면 요약된 모인 정보를 바탕으로 최종 리포트를 작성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 부분을 코드로 살펴보겠습니다. BabyAGI라는 어떤 기술을 바탕으로 구현하였는데요. 이제 리서치 query에서 맨 윗줄에 배달의 민족의 최근 이슈들을 정리해서 리포트를 작성해줘 라고 query가 들어오면 이 query라는 목적을 달성하기 위해서 첫 번째 노란색 박스인, 가운데 있는 노란색 박스인 to do, 할 일 목록을 계획하게 됩니다. 그래서 그 할 일 목록 중에 search, summary 등등 다양한 게 있을 수 있고요. 그 중에 에이전트가 판단을 해서 이제 search와 summary를 순차적으로 수행하게 됩니다. 이제 두 번째 박스겠죠. 그래서 어느 정도 summary를 통해서 정보가 모였다고 판단을 하면 맨 마지막에 빨간색 박스처럼 최근 배달의 민족과 관련된 이슈들은 으로 시작하는 리포트를 생성한 것을 기대할 수 있는 것입니다. 여기까지가 저희가 적용할 예정인 서비스 기술들에서 살펴봤고, 다음으로는 이 많은 서비스 기술들 중에 저희 실무에 적용해서 성공을 거뒀던 대표적인 사례 한 가지에 대해서 소개해드리려 합니다. 바로 메뉴 분류 사례인데요. 앞서 AI 서비스 공장에서도 잠깐 나온 그런 기술입니다. 메뉴 분류에 multi-class 텍스트 분류 기술을 적용한 사례이고요. 그래서 메뉴와 관련된 피처, 메뉴 이름, 메뉴 그룹 등의 feature를 입력값으로 받으면 이 메뉴가 어느 카테고리 값에 해당되는지 카테고리 값 중 하나를 분류해내는 task입니다. 그래서 분류 신뢰도가 좀 낮거나 아니면 세트 메뉴처럼 여러 개의 카테고리에 동시에 소속되는 케이스라면 모델 결과값이 아닌 사람이 검수하는 것으로 대응을 했고요. 그래서 기존에 100% 사람이 했던 작업을 상당 부분 모델을 통해서 자동화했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해당 메뉴 분류 카테고리는 저희 배민앱 내 서비스 중에 테마에 맞는 가게 리스트 만들기 등과 같은 서비스에서 활용하고 있고요. 그래서 기존에 사람이 100% 했던 것을 고려했을 때 검수 맨머스 기준 기존 대비 93.65%를 절감하는 괜찮은 성과를 거둔 적이 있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내용을 원하시면 배민다음 사이트에서 배달을 위한 인공지능이 있다고 라는 글을 검색해 보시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제가 여기까지 설명드린 프레임워크의 가이드 문서가 있습니다. 네, 특히 임직원분들은 사내 위키에서 NLP framework 가이드 문서 및 설치 방법이라고 검색하시면 프레임워크 내부에 있는 기술의 목록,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등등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 있겠습니다. 네, 마지막으로 요약을 하겠습니다. 첫 부분에 NLP 기본 개념에서 간략하게 살펴드렸고 이 NLP 기술의 프레임워크 의의에 대해서 세 가지 측면을 말씀드렸습니다. 배민 도메인 지식을 담은 언어 모델을 활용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다양한 task를 통일된 코드로 간편하게 구현할 수 있다는 점, 그리고 prompt engineering이나 domain adaptation 측면에서 LLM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프레임워크에서 현재 적용 가능 서비스 기술들 크게 두 가지 측면에서 말씀드렸습니다. 커스텀 데이터 기반으로 학습해서 추론하는 기능들, 그리고 저희가 NLP 학습 모델을 제공한 걸로 바로 추론 서비스에 활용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어서 적용 예정인 서비스 기술들에 대해서도 두 가지, RAG 기반 서비스와 에이전트 기반 서비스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RAG는 외부 지식을 검색해서 프롬프트를 증강해서 효과적인 답변을 유도하는 기술이 되어 있고요. 에이전트는 skill set을 가지고 있는 에이전트를 바탕으로 해결 과정 설계부터 작업을 수행해서 목적을 달성하는 뭔가 자동화 프로세스를 제공하는 그런 기술을 담은 서비스라고 설명드렸습니다. 이 중에 저희 서비스에 적용된 대표적인 사례 한 가지, 메뉴 분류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텍스트 분류 기술을 적용해서 결과적으로 검수 인력을 대폭 절감한 성과를 거두었습니다. 네, 여기까지 제 발표 마치겠고 궁금한 점 있으면 질문 남겨주시면 성심성의껏 답변 주겠습니다.